제발. 숨는 팀.
어림없는 소리.
아니, 왜 나 계속 헌터야. 아, 나 어떻게 계속 헌터만 걸리냐. 말이 돼? 노잼인데. 아까 여기 들어왔던 것 같은데, 애들이. 공격, 공격. 이게 아니야? 예, 아니야? 아, 잠시만. 신중히. 아, 얘 아닌 것 같은데. 얘 맞나? 얘 맞는 것 같잖아요, 여러분? 아니네. 아, 어떡해. 어떡해, 어떡해. 얘인가? 맞았어. 얘. 어디 좀 도망쳐. 어? 잠시만, 도망갔다. 달리기! 얘 왜 안 때려져? 뭐야? 얘인가? 여기 똑같은 애들이 많아. 안 그래도 헷갈려 죽겠는데. 뭐 벌써? 잠시만. 안 돼, 안 돼. 잡아, 잡아, 잡아. 예. 아. <laughs> 안 돼. 아, 어려워. 네, 여러분, 오늘 이렇게 도플갱어, 뭐였지 이름이? 도플갱어 대환장인가? 어제는 게임을 해봤는데요. 재밌던 것 같고요. 다음에 제가 좀 더 발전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너무 못해가지고. 다음에 그러면 다시 해보도록 하죠. 그러면 여러분 안녕. 한별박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.